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문재인이 10일은 야당들이 불가 입장을 밝힌 임혜숙, 박준영, 노형욱 등 3명의 후보자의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를 요청했습니다. 이것은 3명 모두 임명을 강행하려는 수순에 돌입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5기 인사의 반복이고 보궐선거 참패를 겪어도 달라진 게 전혀 없음이 드러났습니다. 문재인은 취임 4주년 연설에서 야당에서 반대한다고 해서 검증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발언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가 야당 대표이던 지난 2015년 2월엔 인사검증에 실패하고서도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는 청와대 모습이 기이하게 느껴진다며 정반대 발언을 했었습니다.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말이 달라진 것입니다. 문재인은 또 박근혜 대통령의 수첩에 올라있는 인물마다 도덕성에서 흠없는 부분이 없었다라며 수첩 인사를 버리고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인사를 하기 바란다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한입 두말하는 문재인의 내로남불 행태입니다. 얼마 전 한국갤럽 조사에서 문재인 정부가 공직자 인사를 잘하고 있다는 응답은 14%에 불과했습니다. 9%에 불과한 부동산 정책에 이어 공직자 인사 부분은 두 번째로 나빴습니다. 자기 발밑을 보지 못하는 문재인의 오만함과 무능을 질타하는 여론조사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난달 한국리서치 조사에서도 대통령 리더십 6개 분야 중에 장관 등 공직자 인사에 대한 부정평가가 71%로 1위로 나타났습니다. 문재인이 입만 열면 하는 말들이 내로남불이고 거짓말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민심의 뚜렷한 지표입니다. 문재인은 취임 4주년 연설에서 적어도 다음 정부는 누가 정권을 맡든 더 유능한 사람들을 발탁할 수 있게끔 도덕성 검증 부분도 중요한데 그 부분은 비공개 청문회로 하고 라고 발언했습니다. 검증을 부실히 한 자신의 책임은 인정하지 않고 청문회 제도 탓을 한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청문회 제도 개선을 국회에 요청한 바 있지만 문재인처럼 야당이 반대하는 29번의 일방적인 장관 임명 강행을 하진 않았습니다. 이번에 3명의 장관 후보자 임명을 강행할 경우 30번이 넘는 사상 최악의 야당 무시 장관 임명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문재인이 지금까지 야당 반대와 국민의 비판 여론을 무시하고 임명을 강행한 장관들 중에 국민들로부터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은 장관도 없는 실정입니다. 문재인의 습관성 청문회 제도 탓에 대해 국민의 절대 다수는 강한 비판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11월 갤럽 조사에선 바람직한 인사청문회 방식으로 도덕성과 능력 모두 공개 찬성이 71%로 문재인이 요구한 도덕성 검증 비공개는 23%로 나타나 3배가 높았습니다. 여기엔 지금의 여당 지지층도 과반수가 넘는 66%가 현재 방식인 도덕성 능력 모두 공개를 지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문재인이 취임 4주년 연설에서 밝힌 야당 탓도 또 청문회 제도 탓도 무능하고 오만한 문재인의 일방적이고 내로남불격의 변명에 불과하다는 것이 확인되는 셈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거의 모든 게 내로남불입니다. 문재인은 코로나19 재확산 사태에 대해 정부의 방역 실패에 대한 반성보다는 광복절 광화문 집회에 책임을 돌렸으나 지난 2015년 메르스 사태 당시 야당이었던 문재인은 메르스 사태는 정부의 무능이 낳은 참사라며 메르스 슈퍼 전파자는 다름 아닌 박근혜 정부 자신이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남 탓과 내로남불은 문재인 정권을 관통하는 핵심 특징입니다. 임혜숙, 박준영, 노형욱 등 세 후보자에 대해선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정의당도 반대 입장을 밝혔고 현 정권의 우호적인 시민단체들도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보궐선거 참패 후에 오만을 버리고 민심을 따를 듯한 모습을 잠시 보이던 민주당이 문재인의 취임 4주년 연설 이후 슬그머니 꼬리를 내리는 모양새입니다. 민주당이 조국 수호 시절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역시 친문 좌파 강성이 주도하는 당의 유전자는 못 버리는 모양입니다. 문재인은 4년 전 취임사에서 능력과 적재적소를 인사의 대원칙으로 삼겠다라며 저에 대한 지지 여부와 상관없이 유능한 인재를 삼고초려해서 일을 맡기겠다고 했었습니다. 많은 국민은 이 약속을 공염불로 여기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지금까지 선거 때 자신을 도와주었던 인물들, 과거 노무현 정부 참여 인연 인물들, 좌파 성향 시민단체 출신들, 그리고 자신과 코드가 맞는 인물 위주로 인사를 해왔습니다. 취임사에서 자신이 국민에게 약속했던 인사 원칙을 지키지 않는 데 대해 그가 국민에게 해명을 했다거나 사과를 했다는 것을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부동산 실정과 코로나, 일자리 실패에 이어 인사 실패도 문재인과 문정권의 무능을 상징하는 주요 부문이 될 전망입니다. 12일 여론조사업체 STI가 지난 10일과 11일 양일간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임박로 3명의 후보자에 대해 국민의 57.5%는 반대를 했고 임명해야 한다는 찬성 의견은 30.5%로 절반가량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재인이 취임 4주년 연설에서 야당 탓을 하고 청문회 탓을 했지만 국민은 문재인의 문제 있는 장관 인사에 대해 싸늘한 시선을 보내고 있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문재인의 국정 운영에 대한 부정평가는 60.9%로 또 차기 대선에서 야당 후보 당선은 52.5%, 여당 후보 당선은 36.8%로 나타났습니다. 문재인이 고집을 부리면 부릴수록 정권은 제 무덤을 팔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문재인이나 집권당이 갑자기 태도를 위선적으로 바꿔 국민 뜻을 따르는 것처럼 행보를 할 경우 국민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데 불행 중 다행히도 어리석은 문재인과 수의 힘을 믿고 설치는 여당이 근본적으로 몸을 낮춰 자세 변화할 가능성이 안 보이는 상황이어서 내년 대선 정권 교체엔 현재까진 청신호가 켜진 상황입니다. 대선일까지 1년도 안 남은 만큼 정권 교체를 위해 문재인과 정권의 현재와 같은 마이웨이로 인한 불편을 참을 수 있다는 여론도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